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여기는 이스탄불 공항입니다. 일 년 일독을 위한 성경 읽기 새벽 이슬 말씀 묵상. 오늘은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이십 장 시편 백이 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역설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모순적이고 불합리하지만 사실은 그 속에 진실을 담고 있는 말을 가리켜서 역설이라고 합니다. 요란한 침묵, 우아한 싸움 등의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역설적인 표현을 종종 사용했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은 죽어야 산다고 말했기 때문에 제자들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아직까지 죽어야 사는 역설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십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이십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예수님은 또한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자도 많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이십 장 십육 절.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믿음은 세상의 논리와 이해로는 이해할 수 없는 역설입니다. 보지 못한 것을 본 것으로 확신하고 소유하지 못한 것을 이미 소유한 것처럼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바울은 맨 마지막에 멸망받을 것이 죽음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죽음조차도 죽어버림으로써 더 이상 죽음이 없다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 지금은 죽어야 산다는 주님의 말씀이 역설처럼 들릴지 몰라도 마지막 날 이후에는 죽어야 산다는 말씀이 진리인 것을 모두가 확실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시편 백이 편 이 절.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십칠 절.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십칠 절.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나는 죽어야 사는 역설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까? 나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분명히 이해하고 있습니까? 이스탄불 메트로폴 선교교회 성경을 먹는 사람입니다.